여러분, 지금 이제 원드랍 day two 시작했는데 오늘 다행히 커피 그 스타벅스 기다리는 데가 라인이 별로 안 기다려갖고 저도 오늘은 시간을 맞춰갖고 예, 커피를 잘 마셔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일반적으로 펍이랑 여기랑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이제 블라인드가 일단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예, three bet을 어느 정도 이제 좀 좋은 포지션에서 좀 해줘도 돼요. 왜냐면 블라인드가 한국 같은 경우는 빨리 올라가갖고 three bet 잘못했다가 뭐 만약에 이제 포트에 사연이 없고 그러면 블라인드도 높기 때문에 c-bet 하기도 어렵고 그런데 여기는 블라인드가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three bet을 좀 해줘서 포트을 steal하는 그런 플레이를 좀 저 한국보다는 더 좀 더 자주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제 제가 하나 mistake 했던 게 뭐냐면 누가 어, hijack 포지션에서 raise를 했는데 제가 ten seven 스페이드 두 장이 들어왔어요. 컷오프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그런 걸로 three bet 자주 안 하는데 여긴 블라인드가 천천히 올라가고 제가 한 육십 비비인가 팔, 아, 한 팔십 비비 정도 있었기 때문에 three bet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었는데 그거 three bet을 안 해갖고 어, 한 명이 이제 스트레이트 되고 한 명은 overpair였는데 제가 flush였던 거를 못 먹었어요. 그 포트을. 네, 그래서 조금 약간 아쉽기는 했는데 그런 점들이 이제 미국이랑 한국이랑 확실히 다른 점이고, 그리고 블라인드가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진짜 체력 관리를 진짜 잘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홀덤을 열두 시간씩 플레이하기 때문에 열 시, 열 시간인가? 뭐 그 이상 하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합니다. 막. 예, 그런 것들을 유, 유, 유심히 이제 잘 하셔갖고 플레이를 하기를, 이런 것들이 이제 꿀팁입니다. 미국 해외 꿀팁. Thank you, thank you, bye. 한 만 사천 원 정도 나오네요. 만 사천 원. 두 개 시켜갖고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는 거는 엄청나게 배운 것 같아요. 다 모든 거를. 항상 여긴 다 기다려야 됩니다. Hello. 야, 열린다 열려 진짜. 자, 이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저는 이제 원드랍 네, day two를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꿀팁을 드릴게요. 미국에서는 여러분 불, 그 어제 경기가 너무 오래 지루하다 보니까 누가 안 봤다 올인해서 서로 블라인드 대 블라인드끼리 올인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딜러가 딱 얘기하더라고요. 그거는 불법이다. 미국에서는 그렇게 했을 경우에 페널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라인드 올인은 성립이 안 돼요. 미국에서는 하시면 안 됩니다. 연예인들만 가져갈 수 있는 지지 마스크.
네, 재밌어서 되게 약간
어? 안녕하세요.
구독자였습니다.
예?
구독자입니다.
아, 구독자예요? 아, 반갑습니다. 어, 이런 또 미녀분이 또 저의 구독자라고 하니까 깜...
네, 아니 제가 홀덤 치고 나서 첫 번째로 본 영상이 케이오.
예. 아, 어, 감사합니다. 한국분이시네요?
아, 네, 그렇죠.
어, 반갑습니다.
<laughs>
예, 유튜브 하세요?
아, 이제 시작할 예정.
어, 사진, 사진, 사진. 아, 미녀분이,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예.
와!
야, 예. 저, 이렇게 찍을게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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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사람, 사람들만.
오늘 굴런하세요. 오늘 이거 원드랍 하시는 거예요?
네, 하고 있어요.
아, 예, 저도 살아갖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예. 파이팅 하십시오. 예. 잠깐만, 이십 번이, 여기, 여기, 여기 어딘 것 같아요. 이십오, 육 번이니까, 아, 씨 이 번이면 여기입니다. Is that, oh, Tony, right? K Kim? Yeah. 아. 자, 이제 원드랍 day two 시작했으니까요. 여러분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let's get it. <laughs> 우리 사장님이 실제로 들으시네. <laughs> 어, that's a Daniel, Daniel Negreanu, eh? I took a picture with him.
We are so short-staffed. All right.
Daniel, this is Korean Daniel Negreanu. You saw me before.
What's up, buddy? How you doing?
Yeah, how you doing? You still surviving? Yeah. You, yeah.
Yeah, Korean Daniel Negreanu. Hi.
はい、はい。ちょ っと待ってください。
Ah, macho.
Uh, I'm all in.
Mashule.
Okay?
Mogule.
<laughs> 배고파?
Pegopa, money sarangge. That's all I got. I know bad words too.
아, good luck, good luck. 씨발.
Oh, shamsiki.
Oh, oh no.
Yeah, you said it.
<laughs> Yeah.
You said it.
<laughs> Good luck, good luck, good luck to you, sir. All right. <laughs>
You know what I mean? Like, oh, the really fun thing is we don't need dealers right now.
Jack, Ace ten, Queen nine.
That's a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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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money.
아, Queen nine flop.
Wow.
Wow, nice hand.
You just knew, right? Wow. So crazy.
자, 이제 day two 올라갔거든요. 내일 두 시까지 이제 진행하는데, 아, 토노가 진짜 하루에 열두 시간씩 하니까, 열 시간씩 하니까 되게 힘들어요. 지금 삼천칠백구십칠 명 참여해서 이백삼십 명 남았습니다. 이백삼십 명. 이백삼십 명 남았고, 저는 이제 뭐 stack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저는 지금 stack이 한 요 정도 있습니다. 한 이십육만 뭐 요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et it. 마야히 마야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오입니다. 네, 어제 홀덤을 day two를 마치고 이제 카약을 하기 위해서 밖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뭔가 굉장히 지금 피곤합니다. 네, 홀덤도 홀덤이지만, 네, 홀덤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activity를 즐기는 것도 하나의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지금 카약 하려면 이쪽으로 와야 된대요. 그래갖고 저희 지금 늦어갖고 셔틀버스 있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카지노 통해서 밑쪽으로 내려가야 된다고 하던데. 네, 지금 물어보니까 왼쪽으로 내려가서 네, 이쪽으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일단 에너지는 많아요. 근데 이제 이거 하기 시작하면은 아, 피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긍정적으로 한번 이겨봅니다. Let's get it. 어, 거기까지 또 가는데 한 시간 정도가 걸린대요. 거의 오십 분에서. 네, 그래서 yeah, I need to grab some coffee.
Maybe we gonna grab the coffee.
지금 커피랑 뭐 breakfast 먹을 거 있으면 좀 마시고 뭐 하겠습니다.
Bread something?
좀 이게 확실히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지금 뭔가 안 먹었더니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
How much is it?
Uh, what size?
Uh, large.
six forty-nine?
Can we have a two ice?
fifteen fifteen.
어. 와, 한 만 팔천 원 정도 나오네요, 두 개. 네. 뭐 하나 이거 마- 먹을까? How, how much is this?
Nine dollars and five dollars.
We'll take the nine dollars.
Anything else for you?
That's it.
Okay. twenty-four ninety, please.
한 삼만 원 정도 나왔네요. 네, 빵 하나에 커피 두 개. 리오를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분들은 좀 약간 카지노가 자체가 이- 있어 보이는 카지노다 보니까 약간 사람들도 좀 있어 보이네요. 어. 커피도 되게 있어 보이게 타고 있어요, 지금. 자, 이제 아침 먹을 준비는 완료. 와, 진짜 맛있다, 커피. 약간 커피가 아니라 아메리카노인데 real 아메리카노예요. 와. 약간 되게 진해갖고 맛있네요.
Hop on, guys.
예.
We're gonna get out of here.
오케이. 네, 여러분 지금 여기 탔는데 색깔별로 다 있어요. 약간 제일 dark하신 분들 앞에 계시고, 제일 뭐 백인 분들도 계시고, 동양, 동양인 저도 있고요. 이제 그 카약 타기 전에 어, 화장실 한 번밖에 못 가고, 가기 전에 이제 음료수 같은 거 이런 거는 여기서 살 수 있거든요. 약간 이런 마지막 약간 몸부림? 약간 그런 느낌? 여기서 이제 모든 거를 다 해결을 해야 돼요. 여기 보면은 뭐 타워도 있고, 뭐 스티커도 있고, 음료수, 아이스크림 뭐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해와서 그다음 뭐 필요한 것들이 없을 것 같아요. 어, 라, 뭐지 이건? 뭐 먹을 것들이 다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화장실을 못 간다는 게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게토레이가 이제 한 삼천 원 정도 하고, 물은 이제 한 일 달러니까 천삼백 원 정도 하네요. 여기가 확실히 아리조나다 보니까 물가가 확실히 저렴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사겠습니다.
Um, three twenty-five. I give you the twenty-five.
음. 음.
So five twenty-five.
Yeah, five twenty-five. She has a change. Yep.
Two dollars.
Yep. Yeah, I'll take it. Yeah. 다 어디 갔지? 와, 확실히 사막이어서 햇살이 되게 뜨겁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거는 화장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게 화장실을 많이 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카약 타기 전에. 아, 벌써 지쳤는데? <laughs> 와, 이런 사막에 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할, 신기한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You ready?
눈부신 햇살이 비춰주어도 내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와, 오늘 날씨 죽이는데요?
This is gonna be your boat right here. You can go ahead and set that stuff inside or on the back or wherever's clever.
오케이.
We'll just get you. There we go.
Thank, thank you.
Yes, sir. What event are you playing in?
Uh, main event and uh...
There it is.
He has to do all the paddling, right?
Oh, yeah, for sure.
Back.
오, 근데 물이 되게 깨끗하다. 아, 열린다, 열려. 자, 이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들고 떠나야 하네. 예정된 시간표대로 떠나야 하네. Oh, shit. 너는 아리조나, 나는 베가스. 더블유에스오피에서 강냉이가 털렸다. 띠로리. 어, 지금 되게 뭔가 약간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아요, 진짜. 와, 역시 이게 베가스 오면 홀덤만 치면 안 된다니까요. 이런 문화생활을 좀 즐기는 그런 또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뭔가 인생 살면서 하루라도 즐겁게 사는 게 진짜 최고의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베가스에서 와서 그 카지노 안에 있는 그런 기운을 느끼는 것보다 이렇게 나오셔서 activity도 좀 즐기시고 문화생활을 즐기는 거를 진짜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충성! Let's get it. 아, 제가 도전해 볼게요. 개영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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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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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리고 물이 되게 차가워요, 지금. 물도 되게 깊고.
이제 여기에서 저쪽으로
저기 안에 가면 동굴 안에 좀 가다 보면은 되게 뭔가 좋은 약간 되게 그런 명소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진으로 봤거든요. 약간 그쪽으로 지금 향해 보겠습니다. 어디 갔지?
아, 저 앞에 갔나?
얘네 아니야.
그래요?
우리 크루 애들이 어디로 갔지? 저기 앞에 가는 애들인가? 그지? 이제 카약 선수. 아, 우와, 람보르기니가 뭔지 여러분 한번 보여줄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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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저기 아닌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You could find me in the club, bottle full of bub, mama got the lead. I mean, having sex with the love, so come give me a hug. 와, 진짜 근데 개 힘들다. 와, 와, 이거 돈 주고 <laughs> 힘들긴 한데 힐링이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진짜. 예, 왜냐면 제가 제주도에서 이거 해봤을 때, 카약 해봤을 때랑 아리조나에서 할 때 이 차원이 달라요. 이 공기 때문에서 그런 건지 아니면 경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제주도에서 했을 때는 되게 약간 어지럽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하나도 그런 게 없습니다. It's the healing time, man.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I see sunrise on me. Who gonna say 그, 그, 야, 와, 오른쪽 봐봐, 전영아. 자, 이제 저희는 그 아까 올라간 데 위로 가서 그 좀 걸어, 걸어갈 거예요. 이제 여기 다 근처에 가면. 자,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람을 안 탈 수 있대요. 벽, 그 돌멩이들 때문에. 근데 가만히 여기 있으면 이제 바람이 이쪽으로 반대로 부니까 저희가 이제 뒤로 갈 수 있다고 저 지금 투어 하시는 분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좀 돌멩이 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저 동굴, 동굴 안에 저기쯤에 이제 사람들이 피, 그 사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영상이랑 뭐 사진. 그래서 이제 저희는 좀 대기를 좀 하고 있, 있을게요. 지금 앞에 좀 줄이 좀 밀려 있어서 네, 대기를 좀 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기 우리 크루분들을 만났네요.
구독, 아, 좋아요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여러분, 여기가 지금 백만 불짜리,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여기 사람이 하도 여기다가 기다리다가 여기 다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 네, 저도 여기서 이게 기다리면서 홀딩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Doing all right?
Good, how are you? I'm trying to get all the
자, 가, 가까이 와야 이게 편하니까. 아, 가까이 와서 돌을 만지고 있겠습니다. 오, 이렇게 있으니까 좀 벌레 없겠지? 아, 바로 이거지. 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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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홀덤을 잘하기 위해 나는 지금 트레이닝 중이다. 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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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 와, 개 힘들어. 와. 유에프씨 선수들이 이런 데 보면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진짜 힘드네. 야. 와, 경치 봐봐. 죽인다. 와. 여기 왠지 막 뱀 같은 거 나올 것 같아, 느낌에. 내가 근데 왜 이거 돈 주고 이 노가다를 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지금 보면은 여기 물 색깔이 약간 녹색인 데가 있어요. 지금 중간에 보면은 저기가 녹색이거든요. 여기 오면 좋은 게 이렇게 하이킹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카약도 할 수 있고, 두 가지의 일석이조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지금 더워요. 십일월 달인데도 불구하고 날씨는 지금 거의 뭐 한 삼십팔 도 정도, 약간 대프리카 그런 느낌이 나는, 굉장히 덥네요. 여기는 사막이어서 그런지, 그리고 햇살이 되게 뜨겁습니다.